보고 옆에 있으면 좀 더 해줄게요. 얘들아, 얘 보면 제일 먼저 뭐야? 제일 먼저 하는 거. 조건. 조건이면 그 첫 번 조건 보시면 양수 양수니까 x가 그냥 2보다 크다인 거 맞죠? 그리고 그냥 뭐해? 밑이 <clears throat> 3이 있고 9가 있죠? 얘는 뭘로 맞춰? 9로 가요? 3으로 가요? 말해봐. 말해봐. 뭐로 갈래? 3으로 갈래. 왠지 알아요? 왜냐면 여기 2가지, 2가. 2가 있으면 분수가 안 나와요. 그죠? 왜냐면 2분 나오네 없어지잖아 이거. 맞아? 이럴 때는 나중에 편해요. 그러면 요거 쓰면 요게 그냥 로그 3의 x가 되는 거지. 얘는 올릴 거지. 얘 묶으면은 그냥 로그 얼마? 3이고 x 곱하기 x 빼기 2인데 요게 로그에 3의 4잖아. 그러면은 얘도 그 진수만 따올 건데요. 원래 범위는 이미 봤으니까 따오면 x제곱 빼기 2x가 4보다 안 바뀌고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 맞죠? 이유가 뭐죠? 밑이 3이니까. 어? 그럼 요거 풀어서 공통 범위 보는 거 맞아요? 근데 얘 봐봤자 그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요? 그러면은 얘 쓰면은 x제곱이고 2x 빼기 4가 요렇게 되면 얘 근공은 하셔야죠. 12번. 어? 8? 아, 3이구나. 3이네. 이게 3이죠? 얘는 그 8 되는 거 맞죠? 2가 아니고. 돼요? 그럼 이거 빼기 8이 되면 인수가 되죠, 이거. 8이면. 맞아? 4, 2 되는 거 맞죠? 여기 빼기 저면은 그 x 값이 얼마 그냥? 그냥 마이너스 2하고 4 사이인데 이보다 커야 되니까 닫는 거는 x가 그냥 2보단 크고 4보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 맞나요? 괜찮아요? 돼요? 이게 12번에 1번 되는 거 맞죠? 그냥 다 똑같은 거죠, 그죠? 돼? 그럼 얘도 할 수 있나요? 그 대표형 같은 것도 지금 보면은 우리가 했던 게 계속 했던 게 그 다 만들고 뛰어올 때 그 바뀌고 안 바뀌고 다 봤던 거니까. 그지? 그럼 우리 고백해볼까 그러면? 진짜로 그러니까 안 해줘 안.